Oh yeah, my baby. 그럼 오늘은 뭐 하는 거예요?
네, 우리 갓세븐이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션을 조금 수행해드릴 자, 시작해보려고 하는데 우리 코코가 신났어요.
미션.
네. 그럴 수가. 네, 자.
알았어.
미션 보여주세요.
네, 미션 1은 남친들 버전 모닝콜 영상입니다.
네.
우리 아가야, 일어나. 잘 잤어?
이렇게 작게 얘기하면 일어나겠어?
일어나요. 일어나. <laughs> 일어나.
네.
네.
미션 2 얼굴 좀 대리해 주세요.
아니, 대리 대달라고 해요.
야, 다시 하겠습니다.
말 되긴 해.
미션 2는 얼굴을 좀 들이대주세요.
잘생기지 말던가.
미션 3 도도한 연기. 3, 2, 1, 액션!
넌 맨날 왜 이런 데서 자냐? 지켜주고 싶게.
제가 100% 장담인데요. 이 영상은 인터넷에서 엄청, 엄청 핫한 인상 될 정리하고 3, 2, 1, 액션!
맞아요. 너 누구니? 나랑 사귀자. Food.
Like 뱀뱀
나 지금 진지해.
진지해.
오빠랑 사귀면
<laughs>
자, 미션 갓세븐 전원 햄버거 쌓기 후 인증샷. 얼굴이 다 보여요.
나 올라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웃음이 나네.
미션 2 뱀뱀.
저랑 윙크.
자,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미션 3 잭슨.
겨울에 춥니 추워.
자신 있는 신체 부위 노출.
저는 귀.
이 왜?
나는 귀가 좀 크고 있구나.
형 몸 좋으니까.
인정.
저는 눈이요.
그럼 저는 쇄골?
점?
눈밑점.
노래 부르면서 종이 수세는 겁니다. 잭슨과 뱀뱀이.
네. 네, 괜찮아요.
시작.
You got me, you got me good, you got me good.
아니, 다른 파트도 좀 불러.
맞추는 거예요? 아, you got me good, me.
You got me good, you got me, you got me good. 아니, 노래 부르세요.
부르고 있어, 부르고 있네. 부르고 있대.
뭐라고?
뭐라고? 혼자 얘기한 거 같은데?
So lady, tell me what you like. I try to give you, you got me. 68. 68.
68.
카운트 해보자.
잭슨 68입니다.
할게.
시작.
걸어 걸어 제발 정말 그러면 만약 행복하면 돼 걱정 없이. 아, 저 지금 머릿속에 태국어로 쓰니까 이게 진짜 헷갈린다. 그게 어딘지 찾을 수가 없어.
리듬이 좀 바뀌었는데? 그게 어딘지, 근데 그게 어딘지.
70장.
70장.
어.
아.
왜냐면 우리 갓세븐 7
아니.
와, 이거 완전
신기하다.
와.
미션 1 저음 배틀.
네. 도, 시,
라, 소.
아니, 나까지 맞았어.
네가 라지.
나까지 맞았어.
네가 확인한 거야. 네가 라지.
맞아.
했지, 아, 했지, 아.
오.
마크 승리!
미션 2 훌라후프 대결입니다. 자, 댄싱 갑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시작!
시작.
Peace the world! 미션 3 뭐예요, 영재 씨?
서로의 초상화를 그려주는 것입니다.
잭슨이요. 잭슨이요. 얼굴 안 나.
얼굴이 없어.
맨날 all black에. 딱 봐도 잭슨이에요.
잠깐만! 얼굴 이렇게 크게 그린 건 뭔데?
아니야.
아니, 어깨도 넓어.
아, 이거 얼굴 커?
야, 어깨 진짜 넓다.
그러니까.
마크다, 마크. 머리요, 이게? 내가 무슨 이렇게 소인국이 그 로봇 컨트롤 하는 줄 알았어. Oh yeah, my baby. I wanna dance right here.
자, 유겸 씨가 읽어주세요.
당신은 누구?
자, 미션 첫 번째를 하실 친구. 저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이거 진영이야.
대단해.
소름이야, 이거.
이거 영재지.
오.
촉감으로 물건 맞추기.
뭐야?
와, 이거 세다.
쉬워.
이거 만져도 되는 거야?
냄새.
아니야, 냄새 안 나. 아, 뭔 냄새야? 뭔지 알 것 같은데.
뭔데? 야, 이거 찔러봐, 찔러봐, 찔러봐.
일로.
먹어봐, 먹어봐.
아, 이 냄새 기억나서 두부, 두부.
오!
갓세븐 숙소 가훈 만들기.
Worker player 좋아.
오, 영어.
Worker player.
혹시
뭐 그리는 거야?
혹시
뭐 그리는 거야?
Work W.
엉덩이 아니야?
하트 아니야?
복숭아 복숭아로 가자, 엉덩이.
근데 글씨 별로 못 쓰는 것 같은데?
잘 봐. 자세는
무슨 장인이야?
네, 미션 1 절대 음감. 그럼 우리 첫 곡 바로 들어볼까요?
영재! 너 때문에 자꾸만 내 가슴이.
유겸!
브리드! 브리드! 미스 선배님 브리드!
이렇게
밀려.
안에 들어가. 안에 들어가.
이기는 성공한 사람 여기로. 자, 두 번째 게임 갑니다. 시작.
제발! 아!
2PM 선배님의 Only You.
아!
네가 아닌
야, 이거 생각보다 쉽네, 이거.
아, 이거 너무
혹시 볼륨 좀 저 귀 안에 그 왁스 있어서.
림보 대결! 네, 고추장 형부터 가볼게요.
자, 시.
유.
아, 나?
어.
처음에 너무 높지 않아?
바로 바로 하자.
너무 아니야.
내려왔어. 조금 내려왔어.
아니야, 지금 아니야.
이거도
안 내려갔어, 안 내려갔어.
실격당하고 싶으세요?
좀 내렸어.
야, 이거
진짜 잘한다.
야, 뱀뱀 야.
아, 내가 실패하면. 실패하면. 아, 너 왜 이렇게 웃기냐? 아, 나도 그래?
딱지 왕을 찾아나라. 아니, 찾아라.
찾아나가라.
찾아나가라. 왕을 찾아라.
형팀 누가 나와요?
저는 제가
아웃팀에서 누가 나와요?
내가 나올게.
JJ 프로젝트!
운명 장난인가요?
아!
오!
아, 진짜.
오! 오! 아! 오! 오! 힘이 없어 얘.
미션
클리어. 바이바이.
호호호.